오늘의 위스키 조니워커 블루라벨 구형 사십삼 퍼센트 칠백 밀리리터, 가격 십만 원 후반에서 삼십만 원 초반. 같은 블루라벨임에도 면세점이냐 시장이냐 한정판이냐 뭐냐에 따라서 제법 가격이 달라서 그렇습니다. 킹조지 오 세 같은 술들을 제외하면은 조니워커 클래스 중에서는 제일 높은 술입니다. 일반적으로 발렌타인 삼십과도 자주 비교가 되곤 하는데요. 발렌타인 삼십이 면세가 기준으로 뭐 사십이 넘어가는 시점에 조니워커 블루는 면세점도 십에서 이십만 원대, 심지어 코스트코에서도 이십만 원대 후반대에 구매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접근성이 용이한 하이 퀄리티의 blended 위스키입니다. 대신 조니워커 블루는 나스 위스키입니다. 숙성연수 미표기이죠. 대신 대략적으로 십오 년에서 육십 년 범위에 있는 술들을 집어넣어서 블렌딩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최근에 나오는 신형 보틀들은 구형 보틀 사십삼 퍼센트와 달리 사십 퍼센트에 맞춰져 있고 그로 인해서 조금 더 밍밍하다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. 제가 마셔봐도 구형 신형 맛 차이가 제법 납니다. 그러나 조니워커 블루 여러분들 안 믿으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술입니다. 위스키치고 저도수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다채로운 맛들이 많이 들어있습니다. 과실 맛부터 안정적으로 다양한 맛들이 들어가 있는데요. 의외로 이 술 부어라 마셔라 하면서 꿀떡꿀떡 넘기기보다는 혼자서 조용할 때 천천히 음미해보세요. 달콤함과 스모키함 그리고 약간의 피트도 잡히고요. 정말 재미나게 잘 만든 blended 위스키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. 밸런스가 너무 좋아서 오히려 밍밍하게 느껴질 정도죠. 그러면 밍밍톤도 훌륭한 술인가요? 그것과는 또 조금 다릅니다. 명절에 가족에게 선물 받아서 처음 마셔봤던 위스키이고요. 그래서 명절하면 좀 떠오르는 술이라서 오늘 한번 해봤습니다. 그런데 사실 저도 처음 먹을 땐 별로 안 좋아했습니다. 지금은 매우 사랑하지만요.
이슬.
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, 댓글 등을 부탁드립니다. 다양한 위스키 정보를 매일매일 업로드 중입니다.